항상 보면은 사 년마다 한 번씩 있는 총선 전에는 물론 그, 어, 여론을 가늠하기 어렵긴 하지만은 지금같이 그렇게 부동층이 많았던 전례가 저, 어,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그리 흔치 않았던 걸로 생각을 하는데 특별하게 이유가 있다고 보십니까?
음, 음. 아니요, 그 우리 오광영 그 보조 앵커님, 예, 그 부동층은 역대의 특히 총선과 관련해서 대선, 대선과 지방선거는 거의 같은 텀으로 이루어지죠.
예. 네.
몇 달 차이긴 하지만 대선에서는 부동층이 줄어들고요, 많이.
네.
그 대선이 치러지기 한 몇 개월 전에, 에, 대선은 보통 일 년 전부터 양당이 치열하게 붙습니다. 왜냐하면 자체 경선 프로그램이 돌아가서 대선은 그냥 한 달 만에 뭐 저 치러지는 게 아니고 대선 말 그대로 일 년 동안 치러지거든요. 그리고 그 대선은 말 그대로 굉장히 그 어떤 진보와 보수가 어, 세게 붙고 어, 그런 속에서 국민들의 관심이 확 달아오르기 때문에 부동층이 적어지, 적어, 적어집니다.
네.
근데 총선은 역대 항상 그 부동층이 꽤 있었습니다. 한국의 부동층은 상당히 유동적이기도 하지만 항, 어, 상수로서 항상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 부동층을 겨냥하는 중도 무당층 혹은 부동층을 같은 개념은 아닌데 어, 부동층을 겨냥하는 총선 때마다의 신생 정당들이 나왔었습니다.
네. 네.
어, 뭐 대선 때도 물론이긴 합니다만 과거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뭐 안철수 현상이라는 것도 그거, 그런 일환이었고 문국현 현상이라는 것도 그런 일환이었습니다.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지금 이 부동층이 과연 내년 총선에서 지금 예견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삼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이게 될 거냐. 어, 되면 그것을 일종의 자양분, 동력으로 하는 새로운 정당이 탄생하고 그 새로운 정당에 상당한 정도의 어떤 뭐 표가 갈 것이냐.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 지금 우리나라의 국정 대한민국 호에 관련된 모순 관계가 한 두세 가지 관계가 있습니다. 아까는 첫 번째 모순은 오로지 집권한 세력이 야당을 적으로 돌리고 탄압으로만 일관되는 그 독주 프레임, 소위 검찰 독재라고 하는 이 모순축이 하나 있고요.
네.
그것이 입법 독주, 야당한테 잘못 씌워질 수 있는 입법 독주를 훨씬 더 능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국민들이 볼 때 야당이 입법 독주?
예, 예.
이미 그런 게 아니고 야당은 탄압만 맨날 받는 거예요. 내일 모레 저기 저 팔월 십칠일 날 지금 이재명 대표 삼 차 소환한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또 영장 청구할지도 모르잖아요.
네.
거기다 열아홉 명의 국회의원 이름들 막 나오고 있잖아요. 그냥 주구장창 야당 탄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 야당의 입법 독주는 야당이 세고 정부 여당이 힘이 약하고 정부가 좀 뭐, 뭐 핫바지처럼 좀 힘이 약할 때 벌어지는 일들인데 정부가 워낙 세니까 워낙 큰 칼을 휘두르니까 지금 야당의 입법 독주라는 프레임이 지금 잘 쓸 자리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주요 모순은 뭐냐면 경기입니다. 경제.
지금 국민들이 내년 총선에서 총선을 하는데 제일 유력한 그 요인으로 뭘 삼느냐 할 때 첫째가 압도적으로 경제와 민생을 꼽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어렵습니다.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원래 작년 말쯤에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대한민국 경제 예측이 어, 우리나라 지디피 성장률이 최대 한 이 퍼센트에 가깝게 일 점 구, 일 점 팔 정도로 예측이 됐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지금, 어, 한 네 번, 다섯 번 정도로 수치를 바꿔가면서 점점, 점점 다운되고 있어요. 원래 우리나라 정부 기재부는 원래 상반기에는 상저, 경기가 안 좋지만 하고 하반기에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낙관적인 예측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기재부조차도 지금 경제 성장률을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줄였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도. 세계적인 여러 가지 연구기관들, 뭐 아이엠에프라든지 뭐 이런 등등은 여러 차례 이 저 경제 성장률을 하방, 어, 하향 다운, 하향 저 조정을 하면서 한국 경제의 올 하반기 예측을 지금 어둡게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이나, 아, 뭐 저기 저 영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와 같은 이러한 주요한 선진국들은 오히려 하반기에 경제 성장률이 더 높아질 것이다라고 수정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 경제가 이렇게 어렵게 가는 이유가 뭐냐? 저는 여러 가지 국제적인 측면도 있지만 세계 경제가 그래도 삼 퍼센트 성장률을 기록할 거라고 하는데 한국만 유독 일 점 사 퍼센트로 이렇게 더 낮은 성장률로 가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경기 운영과 경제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뭔가 유능하게 하지 못한 이유 때문이다. 경제라는 것은 심리인데 그러려면 전 국민이 마음을 합쳐가지고 한번 으쌰으쌰 소비도 좀 일으키고 한번 저 경제도 한번 회복시켜보자. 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좀 한번 도와가지고 그 사람들 도, 도우면 돈도 좀 쓰고 해가지고 경기가 회복되고 또 수출도 늘어나고 뭐 이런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우리가 예전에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 같은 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예.
정부가 주도했지 않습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발벗고 나서가지고 그걸 극복했잖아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그거 안 해요. 지금 가장 대표적인 거 우리 민주당이 절대적으로 지금 뭐 이 저 취약계층들 특히 코로나를 겪으면서 제일 어려운 분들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이분들 내, 저 금년 구월 되면 그동안에 코로나 대출 자금 받은 거 다 만기 도래합니다. 그동안에 상환 유예 해줬거든요. 그 원리금 갚아야 돼, 갚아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 정부가 우리 저 민주당은 삼십오조 원 추경을 해서 이분들 도와주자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내가 지지율 일 퍼센트가 되더라도 추가 경정 예산 없다. 예? 저거 그거 없다. 왜냐하면 뭐 재정 건전성 무슨 무슨 그 핑계를 댑니다. 지금 재정 건전성 우리나라 사십구 퍼센트예요. 지금 지디피 대비. 이거 전 세계적으로 아직은 건전한 겁니다.
네.
그래서 한 삼십오조 더 한다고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안 돼요. 한 오십일, 이 퍼센트쯤 되는지 말는지 정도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모순축은 경기 회복이 어렵다, 민생이 어렵다, 경제가 어렵다. 이것은 미국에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음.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 이 말이 왜 나왔냐면 미국에서는 내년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예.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무조건 정권이 바뀝니다. 그래서 바보야 문제는 경제야라는 말이 음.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 경제 성장률이 올 하반기에 일 점 사 퍼센트면 이것에 대해서 내년 사월 달에 치러지는 총선에서 국민들이 심판하는 겁니다. 따라서 독주와 경기 실패, 경제 실패, 민생 실패 이 두 가지 축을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의 지금 부동층이 꽤 지금, 어, 여론조사에 나오지만 최종적으로는 결국은 심판 구도로 간다. 그래서 부동층은 많이 없어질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예.